여러분, 2025년에만 필요한 물건입니다. 2025년에 이 물건이 집안에 이게 들어가야 여러분 많이 편안할 것 같습니다. 2025년, 2026년, 2027년 다 편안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용인중전마마입니다. 여러분, 2025년에만 필요한 물건입니다. 2025년에 이 물건이 집안에 이게 들어가야 여러분 많이 편안할 것 같습니다. 2025년, 2026년, 2027년 다 편안할 것 같습니다. 새해 들어오는 복 터지는 물건도 있지만 따로 2025년에 들어가야 될 물건이 분명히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공개를 안 해드렸는데 오늘 해드리는 겁니다. 2024년에도 안 해드리는 물건입니다. 2025년에는 여러분 어떤 물건이 가정에 들어가 여러분들이 편안하고 이 모든 거를 한 글자로 복이 들어올까요? 복 터지는 물건이 뭘까요? 자, 여러분 2025년에는 잉어입니다. 이 잉어 액자가 여러분 가정에 들어가면은 여러분들한테는 편안한 액자가 될 겁니다. 복이 들어올 겁니다. 다른 액자하고 틀립니다, 여러분. 이거는 잉어는 여러분들한테 행운도 갖다 드리고 건강, 수명, 금전, 이게 여러분 2025년에 꼭 필요합니다. 어디다 두는 거냐고요? 여러분 가정, 내 방, 내 잠자는 곳, 이 곳에 식구가 많고요. 저희는 여러 식구가 삽니다. 집은 거실에 두는 곳이고 이 액자가 여러분들한테 큰 행운이 올 것 같습니다. 새해 제가 지금 앞영상에 얘기 드렸어요. 새해 들어가는 좋은 선물이 복 터지는 선물이지만 이거는 2025년에만 들어가는 선물입니다. 여러분, 이 액자로 여러분 가정 편안해지고 이 액자 하나가 여러분의 큰 행운이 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어요. 이거는 황금 액자예요. 금이 들어가 있죠. 금은 여러분들한테 좋은 물건이다. 그런데 2025년에는 이 금이 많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한테 행운을 불러다주는 금이 되면서 액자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여러분들이 모르고 갔던 부분, 내가 저 액자를 사긴 샀어요, 그러신 분들은 잠자는 옆에 옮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액자를 살려고 제가 생각하고 있었어요, 금을 살려고 제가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액자 꼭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용인 중전마마가 여러분들한테 복 들어오는 선물, 물건 2025년 이렇게 정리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